안녕하세요 여러분. 댕댕이 연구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반려견과 함께 해외여행을 가는 방법에 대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반려견과 함께 해외여행을 가고 싶은 분들은 많지만 준비해야 할 것이 많아서 망설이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다음은 반려견과 함께 해외여행을 안전하고 즐겁게 보내는데 도움이 되는 몇 가지 팁입니다. 여행 국가의 동물 입국 조건을 확인하세요. 각 국가마다 반려동물에 대한 입국 규정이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에는 광견병 예방접종, 마이크로칩, 건강진단서와 같은 요구사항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반려견과 함께 해외여행을 계획하고 있다면 여행 국가의 동물검역소에 연락하여 필요한 서류와 절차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필요한 모든 서류를 준비하세요. 여행 국가의 동물 입국 조건에 따라 광견병 예방접종 증명서, 마이크로칩 증명서, 건강진단서와 같은 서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서류는 항상 원본과 사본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려견과 함께 해외여행을 갈 때 필요한 서류는 국가마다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습니다. 광견병 예방접종 증명서. 반려견이 최소 30일 전에 광견병 예방접종을 받은 증명서입니다. 이 서류는 반려견이 예방접종을 받은 국가의 수의사로부터 발급받을 수 있으며 대부분 1년 동안 유효합니다. 마이크로칩 증명서. 반려견의 마이크로칩이 이식되어 있고 그 번호가 기록되어 있는 증명서입니다. 이 서류는 반려견의 마이크로칩을 이식한 수의사로부터 발급받을 수 있으며 영구적으로 유효합니다. 건강진단서. 반려견이 건강한 상태임을 증명하는 서류입니다. 이 서류는 여행 72시간 이내에 반려견의 수의사로부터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서류는 항상 원본과 사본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국에서 이러한 서류를 준비하는 데는 약 2주 정도 걸립니다. 필요한 서류와 서류를 준비하는 절차는 반려견이 예방접종을 받은 국가, 마이크로칩을 이식한 수의사의 위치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반려견의 건강이 양호한지 확인하세요. 반려견과 함께 해외여행을 가기 전에 반드시 수의사와 상담하여 건강이 양호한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한국 여행은 스트레스가 될 수 있으므로 반려견이 장거리 여행을 할 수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항공사의 반려동물 운송 정책을 확인하세요. 항공사마다 반려동물 운송 정책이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에는 수화물로 운송할 수 있는 반려동물의 크기와 무게 제한, 특정 품종에 대한 금지와 같은 요구사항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반려견을 위한 적절한 케이지를 준비하세요. 반려견을 기내 수화물로 운송하는 경우 반드시 적절한 케이지를 준비해야 합니다. 케이지는 반려견이 편안하게 앉을 수 있을 만큼 크고 안전한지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케이지에는 음식과 물 그릇, 장난감과 담요를 넣어주세요. 여행을 앞두고 반려견을 훈련시키세요. 반려견이 여행에 익숙하지 않다면 여행을 앞두고 훈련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에는 케이지 사용, 차에 타고 내리기, 장거리 여행에 견디는 법을 가르치는 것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여행 중에는 반려견을 주시하세요. 여행 중에는 반려견을 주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공항이나 호텔과 같은 새로운 환경에서는 더 주의해야 합니다. 항상 반려견을 가까이에 두고 케이지에 있는 동안은 잠그는 것을 잊지 말까. 여행 후 반려견을 주의 깊게 관찰하세요.
여행 후에는 반려견을 주의 깊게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한국 여행 후에는 구토, 설사, 식욕부진과 같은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이러한 팁을 따르면 반려견과 함께 해외여행을 안전하고 즐겁게 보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반려견과 함께 해외여행을 가는 방법에 대한 팁을 알려드렸습니다. 이 팁이 여러분의 여행이 안전하고 즐겁기를 바랍니다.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어떤 주제로 영상을 만들지 알려주세요. 댓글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